네, 안녕하세요. 세계금융연구원 조영욱 센터장입니다. 네, 연말 들어서 그래도 조금씩 삼성전자 그리고 에스케이하이닉스까지 좀 힘을 내주면서 어쨌건 간에 주도주가 조금 바뀌는, 어, 형국이 만들어져 있고, 어, 그로 인해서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다시 한번 시가총액 이 위를 탈환을 했고, 아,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를 축으로 해서 국내 증시는 점진적으로 분명히 분위기가 좀 많이 호전되고 있는 면들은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물론 안타깝게도 아직까지도 엘지에너지솔루션을 비롯해서 삼성 에스디아이 그리고 그 밖에 코스닥의 대표적인 이차전지 업종으로 분류되는 에코프로 그룹주들 역시도 아직까지는 크게 힘을 쓰지 못하고 있어서 국내 증시가 분위기가 완전히 막 좋아졌다 이런 건 아니지만 그래도 아, 무언가 하방 움직임이 계속 있었던 칠월, 팔월, 구월 그리고 시월까지 근 사 개월간의 하락장을 마무리하고 다시 한번 국내 증시가 좀 힘을 받을 수 있을 만한 그러한 구간에 좀 진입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어, 오늘 같은 날에도 삼성전자는 다시 한번 신고가를 경신하면서 내년, 그러니까 이천이십사 년 시황이 상당히 또 밝을 수 있지 않겠나라는 좀, 아, 마음가짐을 좀 갖게 되는 것 같습니다. 아, 물론 지금 연말 들어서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그 밖에 일부 반도체 업종들이 많이 좀 좋은 흐름을 내주면서 어, 어떻게 보면 올 한 해를 놓고 보면 반도체가 참 좋지 않았나라는 기억을 하실 수도 있겠지만, 아, 돌아와서 놓고 보면 어쨌든 올해는 누가 뭐라 해도 이차전지의 해였습니다. 특히 일월부터 칠월까지 에코프로의 무려 천삼백오십 퍼센트에 가까운 상승률, 그리고 이 밖에도 레이, 레인보우 로보틱스라든지 실제로 에이아이 쪽의 루닛 같은 종목들, 실질적으로 사 차 산업에서도 가장 성장주 성격이 짙은 종목들이 중, 중심이 돼서 올 한 해 붐을 일으켰죠. 그러면서 실질적으로 코스닥 내에서도 시가총액 최상위 종목들에 속하는 종목들이 많이 손바뀜 현상이 일어나는, 어, 그런 모습들이 나타났었고, 돌아가서 생각을 해보면 참 매해 스타 종목들은 아, 예상치 못한 곳에서 이렇게 좀 나왔었던 것 같습니다. 뭐 올해 에코프로, 레인보우 로보틱스, 루닛 같은 종목들이 이렇게나 폭발적으로 움직임이 나올 줄 누가 예상이나 했겠습니까? 그 막, 저 한참 전으로 돌아가서 놓고 보더라도 이천십칠 년, 십팔 년도 때 한참 바이오 호황장이, 호황장이 들어섰을 때 그 시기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십오, 십육 년도 때 신라젠의 주가 흐름을 놓고 보면 이 신라젠이 십칠 년도, 십팔 년도 때 누가 이렇게까지 대장 주가 흐름을 보였, 보일 수 있을지 아무도 예상 못했죠. 그로 인해서 다수의 바이오 종목들이 신라젠을, 어, 이어받는 흐름들이 좀 있었고, 그리고 십팔 년도, 십구 년도 들어서는 이제 파이브지 시대의 개화가 본격적으로 이루어졌죠. 그러면서 케이엠더블유 같은, 어, 괴물 종목들이 탄생하는 시기가 또 이천십팔 년도, 십구 년도 바이오장의 그 수급들을 이어받아서, 어, 케이엠더블유라든지 그 밖에 뭐 알에프에이치아이씨라든지, 어, 이 다수의 또 파이브지 관련한 종목들이 또 엄청난 시세를 또 보여준 시기가 있었고, 어, 그걸 또 지나서 이제 코로나 시대가 접어들면서 카카오 같은, 어, 언택트 관련한 대표적인 성향의 종목들이 또 이천이십 년도, 이십일 년도 엄청난 상승률을 보여줬고, 이 밖에도, 어, 코로나 백신이라든지 진단키트 같은 일부 업종들이, 어, 한 해를 상징하는 스타 종목들로 탄생하면서, 어, 매해 한 일, 이 년 간격으로 계속해서 스타 종목들은 만들어지고, 그로 인해서 메가 트렌드라는 시황이 또 붙게 됩니다. 돌아가서 생각을 해보면 참 시대마다 특징적인 성향을 담으면서 이렇게 메가 트렌드 종목들이 있어 왔고, 올해 유독 좀 많았었던 것 같아요. 어, 에코프로, 레인보우 로보틱스, 루닛, 어, 포스코디엑스 같은 종목들 등등 참 많은 것 같은데, 아무래도 시황이 좀 좋지 않았고 올해도, 그리고 제한된 좀 거래대금 탓에, 그러니까 기준금리가 한참 인상됐었던 시기다 보니까 유독 또 일부 종목으로 좀 많이 몰리지 않았나라는 그런 생각도 좀 많이 들고, 근데 다행인 점들은 이제, 이제서야 좀 시장이 정상화 궤도에 들어서면서 삼성전자를 축으로 다시 한번 국내 증시가 좀 강세, 상대적인 강세 흐름을 띨 랠리 준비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그동안 좀 크게 별다른 이유 없이 눌렸었던 종목들 중에서 아, 분명히 조용히 에너지를 응축한 과정이 있었던 종목들이 다시 한번 떠오르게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내년 시장의 키워드가 뭐가 있을까 생각을 해보고 정리를 해보자면 결국 세 가지 정도로 압축이 되는 것 같아요. 내년 사월에 있을 국내 총선, 그리고 내년 미국 대선, 그리고 이제 내년 정부 정책 관련한, 그러니까 내년이 현 정부 들어서 삼 년 차에 접어드는 시기거든요.
역대로 보면 국내 증시에서 새로운 주도주들이 정부 이 년 차의 모습을 서서히 드러내기 시작하고, 그리고 나서 삼 년 차에 실질적으로 마-, 수많은 종목들이 코스피 시가총액 삼십 위권 이내에 본격 진입하기 시작하긴 했었거든요. 그래, 그렇기 때문에 이번 윤석열 정부 역시도 내년에 삼 년 차에 접어들고, 그리고 내년 또 총선도 있고, 그러한 부분들을 좀 종합적으로 염두에 보면, 어, 정부 정책 관련해서 무언가 드라이브가 진행될 수 있을 만한 종목이 상당히 좀 특이점이 만들어질 수 있을 만한, 어, 그런 여건이 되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들고, 그래서 오늘의 오 퍼센트 공략주, 아, 오늘은 좀 특집이니까 내년을 좀 기대할 만한 종목 정도로 소개를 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오 퍼센트 공략주라는 표현보다는. 자, 종목 공개하자면 바로 두산 에너빌리티라는 종목입니다. 아, 두산 에너빌리티 참 오랜 기간 박스권에 갇혀왔었던 종목이죠. 어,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도, 이십일 년도 정부가 정권이 바뀌고 나서 아, 이제서야 좀 원전의 숨통이 트이겠구나 라는 기대감을 갖고 실질적으로 어떻게 보면 대선 영향을 분명히 좀 받긴 했었죠. 두산 에너빌리티 역시도. 그러면서 어떻게 보면 계속해서 우상향 추이를 이끌어 가지 않을까라는 막연한 기대감이 분명 시장에서 존재를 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십 년 이래로, 그러니까 정권이 바뀐 이래로 계속해서 차트는 우하향 움직임을 띠곤 했었습니다. 뭐 여러 악재 요인들도 분명히 있었고 중간중간. 근데 사실 가장 두산 에너빌리티가 못 가고 있었던 이유, 그리고 그 밖에 다른 원전 관련한 종목군들이 못 가고 있던 이유는, 그러니까 지금 민주당이 아, 백팔십 석을 차지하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보시는 바와 같이 원전 분야의 예산을 삭감하는 데 있어서 아주 큰 몫을 지금 하고 있죠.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총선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아마 많은 것이 바뀔 것 같은데, 만약에 사월 총선에서 국민의힘이 어느 정도 본인들이 원하는 정도의 수를 가져오게 되면, 어, 원전은 정책적인 힘을 다시금 받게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지금 이십이 년 연말에 이집트, 이집트 그러니까 중동의 첫 해외 수주가 나온 이후로 지금 추가적인 수주가 해외에서 안 나오고 있거든요. 물론 내년 상반기에 무려 팔조 원가량의 체코 원전 수주, 어, 상당히 좀 압축되고는 있는데, 체코 원전 수주뿐만 아니라 여기에 폴란드, 터키, 영국, 뭐 그 밖에 추가적인 원전 수주 가능성이 지금 상당히 풍부한 상태입니다. 대형 원전에서는 지금 실질적으로 한국과 단가 경쟁이 가능한 곳은 러시아 정도인데, 대부분의 현장에서 아시겠지만 지금 러시아는 우크라이나와 전쟁을 하고 있다 보니까 입찰 경쟁 자체를 보기 어려운 상태거든요. 그렇게 되면 실질적으로 내년에 해외 수, 수주 관련해서는 한국의 확률이 상당히 좀 높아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태고, 어, 보시는 바와 같이 최근에 현대건설과 두산에너빌리티, 어, 컨소시엄을 맺고 실질적으로 또 신한울 삼, 사 호기 발전소 공사 수주가 이루어졌죠. 이제 시작이라고 봅니다. 어, 원전에 대한 수주 이슈들은 이제 본격적으로 좀 개화 단계에 접어드는 것 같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소형 원전 모듈 시장 역시도 이제서야 막 꽃을 피우고 있는 단계이다 보니까 어, 실제로 글로벌 에스엠알 시장의 이천오십 년, 그러니까 향후 한 이십 년 뒤에는 규모가 무려 사백조 원에 가까울 거라고 지금 예고가 되고 있거든요. 그만큼, 어, 원전 시장은 앞으로도 계속 좀 확대가 될 수밖에 없고, 내년 결정적으로 정부의 삼 년 차에 접어든 이 시점에서, 어, 윤석열 대통령이 강력하게 밀어붙였던 원전 관련한, 어, 이슈들은 계속해서 시장에서 불러일으키지 않겠나. 그리고 내년 총선을 기점으로 다시 한번 두산 에너빌리티가, 에너빌리티뿐만 아니라 한전기술이라든지 한전 케이피에스, 그 밖에 원전 관련 테마주들까지도 내년 연초부터 무언가 본격적으로 좀 시황을 압도할 만한 그런 움직임이 나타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내년은 좀 다른 업종보다도, 어, 원전 관련 쪽들을 조금 주의 깊게 봐야 되는 한 해가 되지 않겠나라는 부분들을, 어, 올해 마지막 방송을 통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한 해 잘 마무리하시고요. 저는 내년에, 어, 또 좋은 종목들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올 한해 고생 많으셨고요. 새해 복 많이 마시, 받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